어? 월드골에서 없어졌다고요? 있는데? 어? 분금에 1억 4천? 진짜 어이가 없네. 암룡왕. 오늘 내가 암룡왕 대검을 한 번 더 제작하는 게 맞을까? 근데 거기서 빛나는 암룡왕 뜰 수도 있으니까 막 깨질 수도 있지만, 고민되네. 헛돈 쓰지 말고 악세 제작해서 강해지자고. 아, 근데 악세도 내가 제작을 해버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긴 하다. 암룡 올려놓으라고? 야, 근데 8,500만원에 팔면 세금 10%니까 850만원이잖아. 그러면 7,800만원이네? 그럼 내가 만든 비용이랑 거의 똑같네. 8,700? 8,900? 아, 아니면은 채팅으로 팔아볼까? 개인거래 20%? 아이씨! 남준 트럼프, 씨. 일단 한번 올려볼게. 잘가, 암룡. 즐거웠다. 잠깐이었지만. 분큼의 매물 올라오면 얘기해줘. 좀 적당한 가격. 아, 진짜 나는 산타 할아버지 없나? 씨, 산타 할아버지 왜 존재 안 하는 거임? 나 산타 할아버지 있으면 분큼해달라고 할 거야, 진짜로. 산타 할아버지, 저 이번 크리스마스는 분큼해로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12월 25일 말고 12월 11일 날 주세요. 어? 아, 나 원래 오늘 악세 제작하려고 했거든, 보셔야? 근데 활이 너무 잘 떠. 이게 3개 떠버렸어. 그래서 나 비담용 한번 해보려고. 아, 왜냐면 내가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보급품인 거야, 일반 활이. 거기다가 이것도 가격 나쁘지 않고 50만원이야. 그리고 이것도 비싸. 그래서 한번 띄워봤는데 이게 300만원이거든? 근데 3개가 떠버렸어, 지금 9개 중에. 그래서 내실할 겸 그냥 만렙 찍고, 이게 또 내가 시장 조사를 했거든. 내가 또 대장장이야 지금. 비담용 활이 지금 2억 8천에 올라와 있어. 그리고 암룡왕 활이 이제 9천만 원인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월드에는 매물이 없어. 매물 있네. 1억 500. 이거 그냥 1억에 팔리면 그냥 팔려. 그냥 1억에 올리면. 그리고 이거 2억 8천이잖아. 2억 5천 올리면 그냥 팔려. 아니, 한 놈만 걸려라. 아니라니까. 아까 채팅에도 올라왔다니까. 활 올리면 바로 산다고. 근데 이거 만약에 안 팔리면 내가 일단 큰 매를 지금 11번 갈 수 있거든? 이거 다 돌고 안 나오면 그냥 저 끼려고. 갑니다! 야! 잠깐만. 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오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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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암룡왕! 아, 제발! 야! 가자! 가자! 야! 아!
오케이! 우승! 예! 보셨죠? 제가 오늘 뭐라 그랬어요? 활이라 그랬잖아요.
축하드립니다.
꼴찌 좀요.
평소에 돈에 안 하는데 이걸 보고 도파민 돌았습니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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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있어. 아, 멋있어. 진짜 쩐다. 야, 어떻게, 야, 어떻게 와, 어떻게.
내가 초기 왔다니까 오늘. 이게 얼마야?
2억 8천!
근데 이게 안 팔려서 사실 이 시세가 아니야. 그러니까 뭐 한 2억 5천 될 텐데 그걸 누가 띄웠다? 바로 당신의 남편인 내가 띄웠다.
선생님, 멋있어.
사랑해 여보, 믿어줘서 고마워.
난 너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대단한 친구인 걸 알고 내가 너가 현금을 100만 원을 지르든, 뭐라 안 했지?
그래서 드리는 말인데 어제 오늘 200 썼어요.
괜찮아? 야, 잠깐만. 2억 8천이 현금으로 얼마야?
330만 원?
그럼 200 써서 뭐해?
아니지. 얘도 있어요. 제가 이거 한 8천만 원 해요.
그거 얼마야?
3억 6천. 그러면 한 400, 500.
나 반띵은 안 되겠지.
자,
아, 멋있다!
오빠야.
오빠!
어? 오빠야.
러너 오빠! 러너 오빠!
오빠야. 자,
러너교!
이스라펠의 대장장인 누구?
러너교!
헤이!
러너교!
헤이!
러너교! 러너보다 짜세지!
왜?
그거 하면 안 돼요.
뽀뽀 한번 해주세요. 어? 왜요?
아니, 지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
뭐 나랑 뽀뽀하는데 왕의 준비를 해야 돼요?
아니, 떨리잖아.
아니 대장장이랑 뽀뽀할 사람 줄 서 있는데 지금.
뽀뽀 뽀뽀 뽀뽀.
뭐 아니 얼굴을 가릴 거면 내 얼굴을 가려요. 자, 뽀뽀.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세요. 비닐이라 다 보여요? 뽀뽀. 자, 뽀뽀. 빨리 빨리. 아, 됐어. 그러면 아마 됐어.
아자, 지금 하라 그랬어. 너무 웃겨가지고.
오케이. 뽀뽀. 아.
러너교!
헤이!
러너교!
헤이!
러너교!
지렸다, 여러분. 와, 진짜. 이걸 해내네. 이게 강심장 아니겠어? 이 기분으로 우리 크로메드 한 바퀴 돌아볼까? 어때? 갑니다. 대검 나왔어요. 바템이요. 빵! 또 파랑대검. 개자석아. 헷! 아, 제발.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뿅! 아, 까비. 남준이 형, 나 진짜 막트야. 나이사! 와! 아!
<laughs> 감사합니다. 나 대검 맞지?
비참룡이 터진 건 이걸 위한 추진력이었던 건가?
와, 존나 예뻐, 씨발. 드디어 채찍에서 벗어났어. 남준이 형 고마워. 열심히 할게. 나 그러면 지금 한 3억 생기는 거지. 2억에서 3억 생기는 거 아니야? 결국 나는 제작을 돈 벌려고 한 거니 이거. 이게 뭐임 도대체. 내 장비 띄우려다가 결국 돈 벌려고 한 거야. 이게 세계선이 달라진 거야. 내가 어제 암용 무기를 대검을 만들고 만약에 꼈으면 그지? 와, 소름 돋는다 진짜. 그리고 전투속도 붙어가지고 지금 돈 아꼈어. 아, 까비. 기습적으로 한번 들어가 봤어요. 아, 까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당신이 무슨 짓을 해도 저는 용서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표정은 안 괜찮쥬 크크크크.
미친 새끼야. 무슨 1억 4천이야 이 형사 새끼. 뭐하러 사냐? 난 먹었다.